안녕하세요 여러분. 야밤에 자 경북 영주 실방을 끝내고 후딱 와서 오자마자 제 하우스에서 영상 예고방송하고 끝냈거든요. 아카이슨 글래머예요. 처음에는 물방울이 자꾸 조그맣게 생기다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생기다가 다 그래. 배불뚝이 같이 볼록볼록 전체 표면이 다 위에서부터 내려가서 전체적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방울이 생기는 게 있다 없다가 아니고 제가 봐서는 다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안 생기던데요. 글쎄요. 그건 또 그 현상이 아직은 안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기대해 보세요. 자, 물방울 아카이슨 글래머 그냥 예뻐서 놔둡니다. 자, 내일 영상은 오늘이 되나요? 내일이 되나요? 경남 진주 서우다육에서 오전 10시에 뵙겠습니다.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던 곳인데요. 아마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곳이기 때문에 내일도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 부탁드립니다. 내일 진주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오전 10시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